여러분, 하루 종일 기운 없이 축 처질 때가 있죠? 아무리 쉬어도 피곤하고 몸이 무거워서 일하는 것도 공부도 제대로 안 되는 날들. 하지만 우리가 뭘 먹느냐에 따라 이 에너지가 두 배로 채워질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렇다고 막 복잡하고 엄청난 걸 바꾸라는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5가지 간단한 팁만 따라해도 하루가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첫 번째, 아침을 절대 거르지 마세요. 아침은 왕처럼 먹어라 라는 말 들어보셨죠? 아침은 우리 몸에 정말 중요한 에너지 충전 타임이에요. 특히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적절히 섞어서 따뜻하고 소화가 잘 되는 식사를 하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오트밀에 바나나와 견과류를 얹으면 완벽해요. 간단하면서도 몸에 에너지를 빠르게 채워주거든요. 두 번째, 점심은 너무 과식하면 안 돼요. 점심에 과하게 먹으면 오후 내내 졸리고 나른해지잖아요. 가볍지만 균형 있는 식사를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그릴치킨에 신선한 샐러드, 그리고 통곡물 빵 한 조각 정도면 딱 좋아요. 채소와 단백질, 탄수화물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점심은 오후에도 활기차게 움직이게 해줍니다. 세 번째, 건강한 간식을 챙기는 습관을 들이세요. 초콜릿이나 기름진 스낵 대신 견과류, 과일 혹은 요거트를 먹어보세요. 갑자기 에너지가 뚝 떨어질 때 이런 간식들은 천연 비타민과 미네랄을 공급해주면서 기운을 북돋워줘요. 작은 변화지만 하루 전체의 에너지 수준에 꽤 큰 차이를 만들어낼 거예요. 네 번째, 물을 많이 마시는 것도 중요해요. 사실 우리가 쉽게 간과하는 게 물이에요. 몸이 탈수 상태에 있으면 에너지가 저하되고 집중력도 떨어지거든요. 하루에 최소 1.5리터 1리터 정도는 꼭 마시는 걸 권장합니다. 물이 부족하면 설령 건강한 음식을 먹더라도 그 효과가 반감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저녁은 가볍게 드세요. 야식에 기름지고 무거운 음식들로 배를 채우는 습관은 잠의 질도 떨어뜨리고 다음 날까지 피로감을 가져올 수도 있어요. 단백질이 들어간 간단한 샐러드나 된장국 같은 따뜻한 음식으로 마무리하면 좋아요. 특히 자기 전 과식은 꼭 피해야 합니다. 결국 이 5가지 핵심은 아침을 거르지 말고 점심은 균형 잡힌 양으로 건강한 간식 챙기고 충분한 물을 마시고 저녁은 가볍게 먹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얘기 같을 수도 있지만 이 중 하나라도 실천에 옮기면 에너지가 하루 이틀 사이에 확실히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의 활력을 채우는 연료라는